제안하신 40억 원 이상 초고가 아파트에 대한 연 3% 보유세 부과는 현재 실효세율을 훨씬 상회하는 강력한 조치입니다. 최근 현금 부자들의 신고가 경신이 시장 불안을 야기하는 상황에서 이 정책이 가져올 파장을 부동산 시장과 여론의 관점에서 정리해드립니다. 부동산 시장 거래 동결과 풍선 효과의 이중주. 우선 시장에 미칠 가장 직접적인 효과는 초고가 시장의 거래 동결입니다. 40억 아파트 기준 연 1억 2천만 원에 달하는 세금은 자산가들에게도 큰 부담입니다. 시행 초기에는 세금 회피성 급매물이 일부 출회될 수 있겠으나 장기적으로는 양도세 완화 없이는 팔면 손해라는 인식 탓에 매물이 잠기는 동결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날 것입니다. 더 중요한 문제는 일반 시장과의 단절입니다. 40억 이상 초고가 시장과 일반 서민 시장은 수요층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펜트하우스 가격을 잡는다고 해서 서울 외곽이나 수도권 아파트값이 떨어지는 낙수 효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규제를 피하기 위해 30억대 아파트나 상업용 빌딩으로 자금이 쏠리는 풍선 효과가 발생해 또 다른 가격 왜곡을 낳을 위험이 큽니다. 또한 집주인이 늘어난 세금을 세입자에게 전가하면서 초고가 전세 시장의 불안을 야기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국민 여론 조세 정의의 환영과 확산의 공포. 여론은 극명하게 갈릴 것입니다. 다수의 국민은 상대적 박탈감을 해소하고 조세 형평성을 실현한다는 측면에서 사이다 정책이라며 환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확보된 세수가 주거 복지에 쓰인다면 지지는 더욱 공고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급부로 조세 저항 또한 거세질 것입니다. 미실현 이득에 대한 고율 과세는 재산권 침해 논란을 불러일으킬 소지가 다분합니다. 무엇보다 중산층 사이에서 오늘은 40억이지만 내일은 내 집 차례가 될 수 있다는 규제 확산의 공포가 번진다면 정책의 지속 동력은 약화될 수 있습니다. 결론. 요약하자면 이 정책은 심리적 만족감과 정치적 효과는 크지만 실질적인 부동산 가격 안정 효과는 불확실한 카드입니다. 특정 구간의 핀셋 증세는 시장 전체의 하향 안정화보다는 양극화와 거래 단절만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유세 인상과 동시에 거래세 인하를 통해 퇴로를 열어주는 유연한 정책 조합이 병행되어야 실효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